안녕하세요, 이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토홈스를 방문했습니다.
예.
네, 오토홈스 하면 카니발 캠핑카의 성지인데 어떻게 다 이렇게 카니발 성지로 이렇게 유명해졌습니까?
카니발을 한 구 년째 어, 꾸준히 하에 오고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많이 알려지게 된 것 같고요.
그렇죠.
고객님들도 이제 꾸준히 봐오셔서 삼 세대 때 카니발 때부터 또 사 세대 그리고 이제 페이스리프트 나온 것까지 하면서 저희가 모델이 지금 총 네 가지 모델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음, 음. 아하. 그렇죠.
예, 그래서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소비자분들이 한 모델로 이렇게 장수를 할 수는 없거든요.
아, 예.
네, 다양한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네, 이 선택하는 재미 그리고 탔을 때 만족도가 높아서 네, 그래서 아무래도 오토홈스 이 카니발 캠핑카가 유명해지지 않았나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예. 예.
자, 오늘 소개해 주실 모델 그럼 어떻게 돼요?
예. 큐브밴 포에이티 어, 전동 사주식 팝업 루프 모델의 내부는 오토모션 육 인승 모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실질적으로 어, 데일리 카로 또 패밀리카로 많이 어, 이용하시는 분들이 육 인승을 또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음.
음.
가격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베이스차는 아시다시피 저희는 가솔린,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으로 했을 때의 금액이신 거고요.
네, 네,
시월 달이죠. 지난달에 이제 기아자동차 이천이십오 년식 연형 변경이 있으면서 기아자동차의 차량 금액이 팔십일만 원 노블레스 기준에서 올랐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차량 가액만큼만 차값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천사백칠십일만 원이 되는 거죠.
예, 차는 그대로면서 뭐 팔십일만 원이 올라간 게 아니고요.
그렇죠.
제일 눈에 띄는 거는 핸들, D컷 핸들이 바뀌었고 카니발 사 세대까지는 사 년 동안 동일한 그 원이 들어가 있었고요.
맞습니다. D컷 핸들.
지금 현재 바뀌면서는 자율주행 투 시스템이 들어갔는데요. 자율주행 부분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특장에 들어가는 옵션들은 기본으로 다 들어가는 옵션들은 어떤 것들이 있죠?
전동 사주식 팝업 루프 시스템이 올라가 있고요. 이 열 회전 시트, 삼 열에는 오토모션 전동 침대형 시트가 바로 어, 기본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사 열 시트를 뺀 상태의 sinking 수납장이 설치 세팅이 되고 그 수납장 안쪽에 저희 전기 시스템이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또 출장이 많으신 분들이 또 많이 또 구매하셨고, 두 번째 경우는 이제, 어, 자녀가, 어, 예체능 쪽, 예, 운동이나 이제 음악하는 이제 자녀들을 두신 분들은 가서 대기하실 때 여기서 좀 편하게 쉬시는 목적으로도 많이 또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네네. 아하. 음. 운동화, 네. 그렇지. 대기 시간이, 아, 맞아. 아하. 아, 어디로 오면 볼 수 있고 이번에 전시회 어디에 참석하게 됩니까?
음, 남양주 진접에 있는 진벌로 오십이 번지 일산 킨텍스에서 하고요.
일산 킨텍스.
예, 고카프, 어, 파이널 시즌 투에 저희가 예, 전시를 참가하게 됩니다.
아하. 자, 차의 높이는 얼마나 됩니까?
그 전고는 이천오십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아, 그래요? 제자 출장 다 들어갈 수 있네요. 팝업 텐트 개선이 지속적으로 계속 되더라고요. 물리 버튼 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스마트폰 무선 컨트롤 시스템 오토홈스 브이 육 점 영 어플을 통해서 차량하고 연계가 되게 되는 시스템이 예, 가능하시고요.
네. 네.
지금 요 시스템에 보시면, 어, 차량의 배터리라든지 현재 온도, 그다음에 뭐 습도까지 표시되고 각 어, 안에 있는 옵션 장비들을 다 on off가 가능하고요. 그 등에 대한 요런 또 dimmer 기능, on off 기능이 가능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요 팝업 기능을 요 핸드폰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보시면 팝업 여는 요 스위치가 있는데요. 터치를 이제 하시게 되면
올리다가 근데 전동이 멈췄어요, 모타가.
아, 예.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희 모타를 이 루프 쪽으로 어, 내려서 포인트를 지금 앞뒤에 이렇게 두 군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상시에는 요 캡을 빼서 바로 이제 모타를 돌릴 수 있는 요 수동 기능까지 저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음, 음.
바로 꼽아서 핸들만 돌려주시면 바로 이제 루프가 수동 개폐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아, 내리거나 올릴 수 할 수 있다.
아, 예, 맞습니다.
네. 이게 강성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아, 예.
바람이 많이 불면 이게 또 불안하다, 뭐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예. 전동 사주식은 이 모타가 이 루프를 떠받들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뭐 모타가 그냥 밀고 있는 게 아니라 저 엑스레이를 통해서 저 상부의 레일, 면으로 지금 보이시는 아마 프레임이 보이실 거예요.
네. 그렇죠, 저쪽. 맞아요.
하부에도 동일한 게 이제 밀려, 어, 들어가 있고요.
있죠.
이 위아래를 면으로 그대로 이제 밀어주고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저 엑스레일이.
그리고 모타가 계속 힘을 받고 그대로 버텨주는 거죠.
네.
쇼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어, 바람이 불어도 상대적으로 훨씬 더 바람의 영향이 덜 타게 돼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하이 루프가 어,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가 있죠.
음, 음.
어, 실내고를 아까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설계도 됐지만 위에 올라가 있는 팝업 루프와 요 하이 루프 다 이중 에프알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샌드위치 공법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루프를 저희가 채택을 하고 있고, 단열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강점을 가지고 있는 루프가 되겠습니다. 사열을 쓰지 않기 때문에 삼 열을 최대한 뒤로 빼놓은 상태의 지금 현재의 공간이라 보시면 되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 시트 자체를 뒤에서도 밀어서 이제 앞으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음,
내가 조금 더 큰 짐을 싣기 원한다면 이렇게 밀어서 쓰셔도 이 열, 삼 열 이제 앉아서 가는 좌석 유지하면서도 큰 짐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프레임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는 수납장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지금 저희 인산철 배터리 삼백짜리가 들어갔는데요. 기본형에는 백 암페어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인버터, 이쪽이 저희 이제 전기 시설을 예, 배전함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네, 배관함. 네.
저희는 이제 단방향이 아니라 양방향 주행 충전기를 써서 더 이제 앞쪽 배터리 방전에 대해서 또 이제 대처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저희가 주행 충전기에 장착이 되어지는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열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 한번 볼까요? 이 열도 네, 이 열 시트 그대로 살렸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삼 열에는 아, 우리 오토홈스가 자랑하는 오토 모션 시트, 네, 까지 이렇게 육 인승으로 구성되어 있는 차입니다.
예, 맞습니다.
일단
뭐 주행시, 어, 사용하시면 되지만 회전 기능을 이렇게 추가해서 구십 도에서 한 번 더 쓰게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외부 경치를 좀 보겠다 하시면 이렇게 레일로 이동하셔서 측면에 이제 이쪽 view도 보고 앉으실 수 있는 기능이 되겠고요. 회전을 완전히 이제 구십 도 더 돌려주면 이쪽 뒤보기가 또 설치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되는 구조를 갖고 있는 차들도 되게 많습니다. 현재는.
아, 예.
업체들 진짜 많이 생겼어요. 우리 초창기 때는 사실 거의 없었는데.
예, 예. 사 세대 처음 할 때 아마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예, 업체들이 이제 이 열 회전 시트를 작업을 못 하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이 열 회전 작업을, 예, 개발해서 또 올리고 시도를 했던, 예, 모델이죠.
돌리고. 네. 음, 들어가서 거실 공간 만들어서 한번 저희가 앉아볼게요. 이런 공간을 카니발 내에서 만들 수 있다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이게 일 톤 캠핑카보다 사실 거실 공간으로만 치면 더 넓어요, 여기가.
어, 예, 이게 넓죠.
진짜 넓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지금 이 열을 회전하고, 어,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테이블을 설치가 가능한 거거든요.
음. 아하, 그렇죠.
테이블도 설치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야, 이 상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차이. 그러니까 모든 모델들 보면 이 테이블을 설치할 수 있는 이 기능 때문에 내부에서의 이 생활 다양한 패턴들이 나와요.
아, 예, 맞습니다.
맞잖아요. 여기 업무도 할 수 있고 아이들 숙제도 시킬 수 있고.
예, 예, 예. 예, 그럼요. <laughs> 테이블 하나 있는 걸로 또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주행 모드로 쓰실 때 루프를 지금 열지 않고, 어, 닫았을 때가 이 주행 모드 신 상태신데, 이 루프를 보시면 원래 카니발 지붕은 여기죠.
네.
근데 저희는 보시면 이십 센티미터를 하이 루프로 올렸기 때문에 리무진 하이 루프처럼 그 공간, 이 공간감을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어, 그렇죠. 이 상태에서 올리면 진짜 엄청나잖아요, 공간이.
예, 예. 보시면 앞쪽
네. 그리고 뒤쪽 싹 위협으로 올라가니까.
베드, 뒤쪽 베드 이렇게 올-, 살짝 올려주시면, 예, 올라가면서 바로 공기 들어오는 게 다르실 거예요. 그만큼, 예, 통풍, 환기가 바로 이루어지신다는 거고요.
<laughs> 맞아요. 네.
이렇게 서게 되면 벌써 뭐 제가 손을 들어도, 예, 천정에 닿지 않을 정도의 이 루프 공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서서 내가 이제 이동하시고 이렇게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편한 공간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안 따요. 네.
티비가 저희가 이제 십칠 인치가 기본 천정형 스마트 티비가 기본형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아, 천정에서. 네.
그리고 내가 이제 옵션으로 좀 더 큰 사이즈, 영화라든지 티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십사 인치까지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십니다.
큰 거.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받고 팝업의 바닥을 들어 올렸을 때 이 정말 광활한 공간 받고, 이 큐브밴 에이티 모델의 진짜 큰 장점이에요. 하여튼 이거는 다른 카니발 캠핑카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공간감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있나?
예, 들어와서 딱 앉아 보시면, 예, 다르시거든요.
달라요. 오토모션 시트, 무중력 시트로 우리가 아마 우리 업계에서 제일 처음 찍었었잖아요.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때 이것도 최초네.
예, 맞습니다.
네, 오 년 전이네요.
오 년 전이죠. 예, 예.
무중, 무중력 상태로 한번 만든 다음에 침대를 한번 만들어 보죠. 투터치로.
예, 맞습니다. 투터치로 움직여집니다.
네.
그리고 언더 서포트.
예, 맞습니다.
아, 좋아. 어, 편하네. 좋아요. 그만 올려도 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바닥에 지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무중력 기능을 쓸 때는 최대한 올려주시고, 예, 맞습니다.
아, 그렇지. 음. 아, 지금 좋네요. 네.
그리고 종아 언더 서포트까지 올려주시면 편안한 상태의 무중력 기능을 그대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 상태에서도 이제 벨트 매시고 또 주행도 가능하시고.
네. 음, 음. 이 상태에서 바로 침대로 한번 가보죠. 다 투터치로만 딱딱 해놓으면은 다, 예, 자동으로 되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지금 등판 자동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음.
어, 바닥도 지금 내려가고 있고, 언더는 더 세워져서 이제 수평 상태로 이제 만들어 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침대가 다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예, 예. 그리고 이제 armrest는 그대로 이제 뒤로 넣어 주시면 되고요.
네. 그렇죠?
저희 헤드레스트는 그대로 뒤로 밀어서 끝까지 이렇게 이제 확장이 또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더 침대 길이를 더 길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연장하면 지금 저희 침대가 천팔백에 천이백으로 다 세팅이 되시는 겁니다.
음, 음. 아하. 아, 좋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예. 메인 스위치 패널이시고요.
네.
여기서 메인 전원을 이제 터치하면 전원을 이제 오프합니다. 예 하면 전원이 전체 나가고요.
음, 음.
이 상태 이제 온하실 때는 터치해서 예 해주시면 바로 이제 패널에 나오게 되어 있고, 이제 각 원하는 이제 등들을 내가 이렇게 on off 하실 수 있고요.
네.
전체 등을 누르면 전체 마스터 키로, 마스터 등으로 켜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루프 시스템을 이제 물리적으로 이제 on off 하시는 거는 여기에 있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게끔.
맞습니다. 여기 이제 전환 스위치로 해서 키면 바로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내리면 또 밑에 화살표대로 내리는 up down 스위치가 전환 스위치로 되어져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좋네.
지금 내려가지 않는 이유는 이 팝업 베드에 예, 이 베드가 열려 있는 상태에서는 어, 신호 자체를 이제 제어하기 때문에 안전상 내려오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네. 팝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차량의 시동, 차가 시동에 걸려 있는 상태에서는 또 루프가 작동이 안 되게끔, 차 시동이 오프된 상태에서만 팝업이 예, 작동이 되게끔 이렇게 두 가지 안전 시, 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올라가실 때는 지금 이쪽 앞쪽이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이용해서 올라가십니다.
네.
그래서 시트를 밟고 이렇게 시트 어깨 밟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요. 헤드 공간이 훨씬 여유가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가 더 여유가 있는 거기 때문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허리 뭐 키가 있으신 분들도 허리를 피셔도 머리가 닿지 않는 예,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런 공간감 때문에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실제로 이제 쓰시는 분들이 뭐 제일 중요하거든요. 올라와서 여기를 아, 앉아 보시고 또 누워 보셔야 되고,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제 저희 어, 시스템을 더 좋아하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또 이 층에 쓸 수 있는 이제 무드 등하고요. 어, 등도 여기 뒤쪽에서 요 스위치를 저희가 별도로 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어, 먼저 올라오셔서 먼저 주무시는 분들은 밑에 등을 켰어도 여기서 따로 이제 등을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요 루프 스-, 무드 등 스위치를 여기 따로, 어, 배정을 해 놨고요.
음.
그리고 그 옆으로는 디씨 십이 볼트 시가잭 콘센트와 이백이십 콘센트 이렇게 나란히 배열해 놔서 뭐 디씨용 뭐 전기 탄소 매트라든지 뭐 이백이십 제품들을 또 올라와서 핸드폰 충전, 노트북 다 이용을 가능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무선 히터, 여기 토출구가 이쪽에 벤트가 자리하고 있어서요. 이 층에서도 이제 이렇게 좀 쌀쌀해지면 뭐 그냥 주무시긴 좀 쌀쌀하거든요. 바닥 따뜻한 이제 매트를 까셔도 근데 공기를 이제 따뜻하게 데펴줄 수 있는 난방 시스템까지도 이 층으로 저희가 다 올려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총 여섯 개의 창이 되어져 있고요. 좌우로 대형 요 아치형 뭐 창문이 되어져 있고, 앞뒤로는 요 엑스레일이 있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안전상 창을 두지 않지만 없는 남 반대쪽은 이렇게 또 창까지 넣어서 앞뒤 뭐 좌우 다 시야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예, 텐트 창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같이 누웠네요, 이사님.
아, 예, 맞습니다.
네. 아, 누워도 정말 편안한 그런 감성이 좋은데 일단 공간이 넓다라는 게 체감이 돼요.
예, 예, 맞습니다.
그죠?
이 간섭이 없죠. 팔을 우선 둘이 누웠을 때요.
그죠? 어깨가 안 닿으니까.
예, 어깨랑 이 팔에 간섭이 없어야 되거든요. 이 텐트 쪽도 마찬가지고요.
음, 맞아요.
근데 그 공간을 저희는 천삼백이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이 나오는 겁니다.
맞습니다. 아이고, 참. 공간이 크니까 좋긴 하네요, 진짜.
아, <laughs>
네, 내가 여유가 있고 넉넉하니까.
예, 맞습니다.
네. 자, 오랜만에 우리 큐브밴 에이티 모델 봤는데, 아이, 공간이 널찍널찍해서 좋네요.
네. 아, 예, 맞습니다. <laughs> 공간감 또 실용성. 예.
네, 참 좋습니다, 정말.
오셔서 실제로 공간들을 보시고요. 예, 또 앉아보시고 또 침대 위아래 다 누워보시고 이렇게 또, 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소개해 주셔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이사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